샬롬, 한 주일 동안도 평안하셨습니까? 이십육 회차 영성 코칭 질문과 나눔의 시간입니다. 당신이 목마를 때 마실 것은 어디에서 구하고 있나요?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에서 쉬고 있던 예수께서는 한 여인을 만나셨습니다. 그 사마리아 여인은 남편을 다섯이나 만났을 정도로 인생의 목마름을 느끼고 있었던 사람입니다. 인생의 목마름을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 해결하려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. 당신이 누구인지 깨달을 수 있었던 통찰력은 무엇이었나요? 진리의 말씀이 뿌리를 내리기에 너무 딱딱한 돌짝밭은 그것을 부수어야만 합니다. 예수께서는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방식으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라고 하는 통찰력 있는 말씀으로 여인의 단단한 마음의 밭을 깨뜨리셨습니다. 단단한 고정관념을 깨뜨릴 수 있는 통찰력을 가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. 다른 사람의 수치와 부끄러움을 어떻게 다루고 있나요? 예수께서는 한낮에 물을 기르러 온 여인에게 자신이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. 자신이 메시아임을 드러내심으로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사마리아 여인은 수치와 부끄러움을 정복하고 생명의 물 예수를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타인의 수치와 부끄러움을 정죄하지 않기를 원합니다. 이번 주에 가장 큰 영적 감동은 무엇이었나요? 저는 하나님 나라의 영적인 수확은 혼자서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님을 보았습니다. 그 사마리아 여인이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도 누군가 전해주었고 또 그 여인이 가서 전함으로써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께 나아왔습니다. 말씀의 씨앗을 뿌리는 자나 또 열매를 거두는 자나 동일한 역할임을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.
이번 주에는 어떤 감사 제목을 나눠보고 싶은가요? 저는 강원도 평창에서 한 주간 동안 아름다운 자연 속에 쉼과 나눔과 은혜의 씨씨씨 수련회를 주심에 감사합니다. 또 오월부터 유월 작성한 연구 논문 사 장의 피드백을 지도 교수님으로부터 기다리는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사 씨씨씨 여름 수련회에서 쾌적한 날씨 속에 코칭으로 학생들을 섬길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십육 회차 영성 코칭 질문과 나눔의 시간이었습니다. 코칭으로 성장과 변혁을 이끌어가는 영적 지도자들을 세우는 C코칭 센터입니다.